안녕하세요. 제주뷰 공인중개사입니다. 아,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제주시 구좌읍 평대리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이곳은 비자림이 유명한 곳이죠. 비자림, 비자림과 일주도로 그 중간 지점쯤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바다가 환히 보이는 그런 위치에 있고, 어, 주변을 둘러보시면 그리고 지금 오늘 볼 소개할 토지는 이 토지입니다. 이렇게 도로보다 살짝 높고요. 어, 그리고 전체적으로 긴 직사각형 모양. 지금, 어, 햇볕을 정면으로 받아서 화면이 조금, 어, 잘 안 보일 수도 있긴 한데, 어, 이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다 농사를 짓고 있는 밭이고요. 토지 모양은 되게 좋습니다. 그리고 도로보다 살짝 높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. 주변에, 어, 전원주택들이 뭐 간간히 보이고요. 전부 농사를 짓는, 어, 농경지. 그리고 이렇게 한라산 뷰, 아, 바다 뷰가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. 어, 여기는 지역은 계획관리고요. 지목은 전, 면적은, 어, 천 평이 조금 넘습니다. 그리고 매매 금액은 바로 아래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